요것도 이제 댓글을 참고해서 가지고 온 건데, 이게 결론은 뭐 서류가 뭐냐를 보여주는 슬라이드인데, 제가 영상에서 서류 서류 하니까 서류가 뭐예요? 이런 댓글들이 달리더라고. 그래서 서류가 뭔지 일단 가지고 왔는데, 일단은 학년은 낮을수록 목표는 높게 잡아야 되죠. 그래서 서울대, 연대, 고대를 가지고 왔어요. 서울대를 봐도 수시에 학종 지균이 있고 일반 전형이 있는데, 이 지균을 봐도 전형 방법에 생기부라는 말도 없고 내신이라는 말도 없고 서류라고 나와 있어요. 그죠? 서류 칠십. 일반 전형을 봐도 얘는 서류 백, 서류 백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연대를 봐도 연대에 면접형이라는 전형이 있는데 그거는 교과를 봐요. 내신을 좀 많이 보고, 학생부 종합 활동 우수형이 이제 서류를 많이 보죠. 여기도 보면 교과라는 말도 없고 내신이라는 말도 없고 서류라는 말이 있어요. 서류 백. 국제형을 봐도 서류가 백이죠. 그 다음에 고려대로 넘어가도 학교 추천 전형, 요거는 학생부 교과 전형이라 교과가 있어요. 전형 방법에. 학교별로 교과가 들어간 전형은 내신을 본다고 이해를 하면 되고, 그 밑에 학종, 학업우수형, 계열적합형은 다 서류 백이에요. 그래서 대학마다 학종에서는 이렇게 서류 서류 노래를 불러요. 그래서 이 서류가 뭐고 어떻게 평가를 받냐를 간략하게 얘기를 해줄게요. 요거는 서울대 모집 요강에서 가지고 온 건데, 쌤이 맨날 이제 연구티비 친구들 생기부 털 때 쓰는 기준들이 있어요. 학업 역량이니 학업 태도니 개인 소양이니 하죠. 그래서 그게 뇌피셜이 아니라 이렇게 서울대 모집 요강에 떡하니 나와 있다는 걸 보여주려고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당연히 대학들 입시는 이렇게 서울대를 따라가게 돼 있어요. 일단 서류 평가 방법이 나오고, 평가 자료를 보면 학생부랑 자기소개서랑 추천서 등 제출된 서류를 보죠. 근데 이 중에서 딱 점수가 매겨지는 건 학생부예요. 그래서 학생부를 보면 평가 내용에 학업 능력, 자기주도적 학업 태도, 전공 분야에 대한 관심, 지적 호기심 등 창의적 인재로 발전할 가능성을 종합적으로 평가한다. 요거는 뭐냐면 그냥 인사말이야. 우리는 생기부에서 뭐 학업 능력도 보고 태도도 보고 관심도 보고 호기심도 볼 거야. 딱 전형적으로 교육청에서 좋아하는 말들이 들어가 있죠. 뭐 호기심, 창의적 인재, 융합형 인재, 종합적 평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인사를 하고,
대학 입시를 이번 올해 초에 처음 알았거든요. 진짜 별로 안 됐는데, 그래서 처음에는 아, 카이 그깟 거 뭐 껌이지 이런 마인드가 없지 않아 있었어요, 솔직히. 근데 대충 어느 정도 공부를 해야 된다 이런 말이 있었잖아요. 이렇게 삼 년을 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 다음이 이제 중요한데, 여기 파란색으로 한 부분이 학업 역량이에요. 보여요? 주어진 여건에서 보인 교과 학습 활동의 성취 수준과 학업 역량을 평가함. 자, 요게 중요해요. 왜냐면 내신을 환경을 감안해서 평가를 하겠다는 거예요. 주어진 여건에서 보인. 그러니까 서울대가 대놓고 얘기한 거지. 블라인드제를 한다고는 하지만 이게 뭐 서울의 일반고인지 자사고인지 자고인지 다 보인다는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기한 것처럼 생기부 제출을 하면 표준 편차도 나오고 평균도 나오고 다 나오죠. 그래서 학교 수준별로 감안해서 내신 성적을 봐요. 그래서 여러분이 학교마다 내신이 치열한 것도 알고, 그리고 뭐 학교 뭐 예를 들어 평균이 낮으면 시험이 어렵게 나온 것도 알죠. 그래서 그런 거를 감안해서 내신 숫자를 보겠다고 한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요거는 내신을 보는 항목이지만 주어진 환경을 본다. 그리고 교과 학습 내용은 지원자가 이수한 교과목 특성, 교과목도 봐요. 여러분이 예를 들어 이과다. 그러면 물리를 수강했는지 화학을 수강했는지 물화생지 중에 뭘 들었는지도 보죠. 그리고 인문계더라도 사탐 중에 뭘 수강했는지를 보는 거예요. 그리고 수업 내용, 학업 수행 내용, 이수자 수 등을 고려하여 정성적으로 평가함. 이수자 수도 굉장히 중요한 게 여러분 나중에 올라가면 문이과 한번 나뉘죠. 수학 선택에 따라 나뉠 거예요 아마. 그리고 탐구에 따라 막 나뉘어. 뭐 예를 들어 물리 막 오십 명밖에 안 듣고 생활과 과학 뭐 이백 명 듣고 이래요. 그래서 그것도 고민을 많이 하는데 이수자 수도 감안을 해줍니다. 그래서 내신을 굉장히 입체적으로 평가를 한다는 게 특징이죠. 그래서 뭐 요 정도 알아두면 되고, 그 다음이 학업 태도예요. 여기 요 짧은 두 줄 보이나요? 아, 학업 태도 요 부분은 제가 말했죠. 여기서 세 가지를 본다. 심층성, 다양성, 충실성을 본다. 그래서 일단은 자기주도적 학습 경험이 나와야 돼요. 세특에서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해준 것만 들어가면 전혀 매력적이지 않아. 선생님이 해준 거에 이제 건덕지를 잡아서 내가 발표를 해야, 내가 토론을 해야, 내가 보고서를 써야 자기주도적인 학습 경험이죠. 동아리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여러분이 대표적으로 들어갈 게 정해져 있어요. 뭐 토론 동아리나 실험 동아리나 있죠. 그런데 가서 동아리원들이 다 같이 하는 것만 쓰면 안 돼. 토론 동아리에 들어갔는데 내 꿈은 약사야. 근데 토론 동아리원들이 갑자기 뭐 과자 회사의 마케팅 전략에 대해서 토론을 하재. 내 꿈은 약사인데. 그럼 그거 했다고 고스란히 그 내용이 들어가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내가 동아리원들을 설득해서 얘들아 나 약에 대해 토론을 해야겠다. 그래서 약에 대해 토론한 내용을 집어넣어야 자기 주도적인 경험이 되는 거예요. 요렇게 평가를 하는 게 학업 태도다. 요거는 동아리랑 자율, 진로, 세특에 녹이면 된다. 뭐 이해를 하면 되고, 이제 마지막 개인 소양. 요거는 딱 두 개 뭐지? 이건 알지? 어, 나 영상에서 진짜 많이 말했는데. 봉사랑 리더십이에요. 요거는 개인 소양 보는 게 정해져 있죠. 그래서 봉사 리더십이 개인 소양에 들어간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고, 마지막은 그냥 보면 되는데 다수의 평가자에 의한 다단계 종합평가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사정관 한 명이 평가하진 않고 뭐 최소 두 명이 평가를 해요. 그래서 둘이 각각 공유를 안 하고 이렇게 등 맞대고 서가지고 생기부 평가를 한대. 뭐 나는 얘가 십 점인 것 같다. 나는 얘가 십일 점인 것 같다. 그럼 이렇게 논의를 해서 성적을 내고, 뭐 그래서 터무니없는 성적을 받을 리는 없고 굉장히 객관적으로 점수가 주어져요.
민영 선생님이 이렇게 하나하나 짚어주면서 뭔가 저의 부족한 점을 이렇게 말씀해 주실 때마다 공허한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아까 말한 거 그대로 첫 번째가 학업 능력, 요거는 내신을 보는 거다 얘기했었죠. 그래서 전체 내신으로 등급을 주고, 이거는 교과 전형은 숫자로 딱딱 잘라요, 내신을. 그래서 만약에 교과 전형에 일 점 삼 점이 컷이다 그러면 일 점 삼일이어도 떨어질 수 있어요. 왜냐면 거기는 숫자로 자르니까. 근데 학종은 소수점에 따라서 합격이 막 좌우되진 않아요. 그래서 거기서는 요렇게 알파벳으로 대학교 학점처럼 줘요. 뭐 대충 일 점대 초반이면 뭐 특정한 학점을 주고, 그다음에 일 점 중반이다 하면 또 특정한 점수를 주고, 이런 식. 학종을 준비하려면 일 점 오인 친구가 일 점 사구를 만들려고 막 코피 쏟는 것보다는 일 점 오를 유지하면서 생기부를 만드는 게 조금 더 좋죠. 물론 내신은 좋을수록 좋지만 그 구조고, 그 다음 요 가점 부분이 수상이죠. 수상에 수학과학이 있으면 가산점을 주고, 언어, 뭐 국어나 말하기, 글쓰기, 토론이 있으면 가산점을 주고, 이런 구조로 내신이 완성이 돼요. 두 번째가 학업 태도. 얘가 이제 심층성, 일관성 등을 고려해서 이렇게 학점처럼 나가죠. 그다음 마지막이 개인 소양이고, 봉사랑 리더십으로 가산점을 줘요. 이렇게 합산을 하면 학종 점수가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대학별로 보는 게 조금씩 달라요. 예를 들자면 한양대는 요 학업 태도를 굉장히 많이 보는 대학이에요. 한양대는 합격자 내신을 보면 이렇게 막대 그래프라고 쳐봐요. 그러면은 일 점대가 이렇게 있어. 그럼 다른 대학은 내신이 내려갈수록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합격자 수가 일 점대 때 많이 붙고 이 점대 조금 붙고 삼 점대 조금 붙고 이렇게. 근데 한양대는 오 점대까지 비슷해. 일 점대 합격률이랑 오 점대 합격률이랑 비슷해요. 그게 특목고가 들어와서도 있지만 요 학업 능력을 별로 안 보고 태도를 많이 봤다는 거지. 그리고 학업 능력을 많이 보는 대학이 있어요. 요거는 내신을 많이 보는 거지. 서류 아무리 좋아도 내신 좋은 애 뽑는 대학. 예를 들면 숭실대. 숭실대에서는 내신을 좀 많이 봐요, 학종에서도. 그래서 요거는 대학별로 중요도를 두는 정도는 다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준비 전략인데, 봉사는 시간만 일정하게 챙기면 되고, 봉사에서 중요한 건 한 기관에서 꾸준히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수상도 여러분은 이제 많이 딸 필요 없죠. 어차피 하나만 고르면 되니까 요것도 내신이랑 시간 조율을 잘 해야 되고, 독서도 도서명을 잘 골라서 딱 퀄리티 있게 하면 되지, 막 무작정 백 권 읽는다거나 그게 더 이상은 입시에서 중요하지 않아요. 그 다음은 요거는 백 번 강조해도 부족하지 않고, 쓸 수 있는 영역이 세특이 있고 동아리가 있고 진로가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그 다음에 나열식은 안 돼. 뭐 예를 들어 토론 동아리 했는데, 저는 토론 동아리를 하면서 주제 일을 토론했고요, 주제 이도 했고, 그리고 주제 삼은 실험도 했어요. 이렇게 쓰는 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주제 일 하나만 잡아서 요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학습 과정을 써주는 게 좋아요. 이해됐죠? 그럼 제가 준비한 공통사항은 여기까지고,
유튜브로 영상을 봤을 때만 해도 되게 입시 문턱이 힘든 줄은 알고 있었지만 안 와닿았었거든요. 내가 이렇게 힘든 입시 문턱 앞에 서 있다 이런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열심히 안 했고 일 학기 때도 망쳤고요.
이제 다른 친구들은 다 일 학년이고 저만 이 학년이다 보니까 선생님께서 저를 많이 중심으로 잡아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솔직히 처음에 컨설팅 받았을 때는 뭔가 아, 나는 건대도 가기 틀렸구나라는 느낌이 들어서 뭔가 착잡한 마음도 있었고, 저는 당연히 어, 수시로 이제 대학을 갈 줄 알았는데 뭔가 정시도 생각해보라는 말이 뭔가 너는 수시가 틀렸으니까 정시를 생각해라 라는 말이 아니라 정시가 진짜로 최후의 그런 방법이 아닌 또 다른 솔루션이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활기록부에 어떻게 기재해야 될지 알려주신 게 약간 실용적이라고 느꼈다 해야 되나?
지금까지 전형 이해를 했는데 이 외에 대학별로 전형을 조금 더 자세하게 다룬 건 서위탄 입시에 올려놨어요. 서울대, 고대, 연대부터 해서 그거는 조금 더 자세한 건 직접 찾아보시면 됩니다. 사실은 지금은 큰 틀만 세우면 돼요. 여러분 고일 거는 모집 요강이 나오지도 않아서. 그래서 요 틀을 바탕으로 이제 입시 전략을 세워볼게요. 첫 번째, 교과 전형이 있었으니까 교과 중심형이 있겠죠. 교과 중심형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고 이거는 차례대로 읽어볼게요. 이게 내년, 그러니까 지금 고이 학생들이 치러야 되는 입시 기준이에요.